9월 12일 법률방송 LAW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능력이나 자질, 도덕성 검증은 실종됐고 여야가 이념과 색깔 논쟁만 날카롭게 주고받았습니다. 김명수 후보자, 인준까지 험로가 예상됩니다. 먼저 이철규 기자가 오늘 인사청문회 분위기를 전해드립니다.
인사청문회가 진행되는 내내 여야는 서로 기싸움 속에 난타전을 벌였습니다. 자유한국당은 김명수 후보자가 진보적 법관 모임인 우리법연구회와 국제인권법학회 회장을 지낸 경력을 집요하게 문제 삼았습니다. 한마디로 정치적으로 편향된 코드 인사로 대법관 경력도 없는 김 후보자에게 대법원을 맡길 수 없다는 겁니다.
후보자처럼 경험과 경륜이 부족한 분이 대법원장으로 바로 들어가자마자 대법원을 운영하면 초보 운전자가 대법원을 운영하는 거하고 같습니다. 그러면 국민들이 조마조마하게 봐야 됩니다.
야당은 또 김 후보자가 양승태 대법원장 면담을 위해 춘천에서 버스를 타고 온 일을 쇼라고 몰아붙이는가 하면 급기야 저런 사람이 왜 대법원장이 돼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인신공격성 발언까지 쏟아냈습니다. 여당은 발끈했습니다. 이미 불가 입장을 정해놓고 후보자 흠집내기에만 급급한 청문회를 뭐하러 하냐고 야당에 날을 세우며 김 후보자를 적극 방어했습니다.
대법원장이 되시더라도 가끔은 대중교통 이용하셔서 지하철 버스 타시고 정말 서울 시내에 있는 장사미사들을 좀 만나십시오. 그분들이 사법에 대해서, 법에 대해서, 대법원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직접 만나서 고언들을 좀 들으십시오. 쇼라도 좀 하십시오.
김 후보자는 모두 발언에서부터 자신이 정치적으로 편향됐다는 주장을 적극 해명했습니다.
개인의 기본권 보장과 소수자 보호라는 사법의 본질적인 사명에 충실하였을 뿐 이념적으로나 정치적으로 편향된 생각을 가져본 적은 전혀 없습니다.
김 후보자는 사법부 독립을 최우선 가치로 전관예우를 원천적으로 근절하고 강자에 준엄한 사법부를 추구하겠다는 구상을 밝혔습니다.
박정희 당시 대통령 후보의 광고에
국회는 내일까지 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이어간 뒤 인사청문 심사경과 보고서 채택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법률방송 이철규입니다.
네, 도대체 우리법연구회가 뭐기에 야당인 자유한국당은 이렇게 김명수 대법원장 후보자 임명을 결사 반대하는지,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김 후보자를 왜 이렇게 적극 옹호하는지 그 배경을 석대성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오늘 대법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논란의 중심에 떠오른 우리법연구회는 1987년 6월 민주항쟁 이듬해인 1988년 설립됐습니다. 당시 대법원장 임명을 둘러싼 이른바 2차 사법파동이 계기가 됐습니다. 노무현 정부 당시에 박시환 전 대법관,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 등이 창립 멤버입니다. 김명수 후보자는 이 우리법연구회 회장을 지냈습니다. 문재인 정부 첫 대법관으로 임명된 박정화 대법관, 비검찰 출신으로 법무부 핵심 요직인 법무실장에 임명된 이용구 변호사, 김영현 청와대 법무비서관 등이 모두 국제인권법학회 전신인 우리법연구회 출신입니다. 우리법연구회는 그러나 이명박 정부 때인 지난 2010년 법원 내 하나회라는 논란 속에 해산됐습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2011년 법관들의 학술 모임인 국제인권법학회로 사실상 재조직됩니다. 김명수 후보자는 이 국제인권법학회 초대 및 2대 회장까지 맡아 내실과 외형을 크게 키워놨습니다. 국제인권법학회는 현재 전체 판사의 15% 정도가 회원으로 참여하고 있는 법원 최대 학술단체로 이른바 판사 블랙리스트 파문으로 촉발된 전국 법관 대표회의를 사실상 주도하고 있습니다.
사법부의 정치와 코드와 이념을 의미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김명수 후보자 지명은 길게는 노무현 정부까지 맞닿아 있는 코드 인사라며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고 결사 반대하는 배경입니다. 신임 대법원장은 2023년까지 임기 동안 전체 대법관 14명 가운데 13명을 임명 제청하게 됩니다. 따라서 신임 대법원장 임명을 법원 체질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보는 여당 더불어민주당으로선 김명수 후보자 인준은 반드시 관철해야 하는 사안인 셈입니다.
우리법 연구회 출신으로서 또 그 후보 출신이죠. 하시는 분인지 나중에 직접 해보고 모색하면서 바람직하지.
김명수 후보자는 우리법연구회나 국제인권법학회에 대해 그 많은 사람이 정파성을 일정히 가진다고 보기 어렵다며 사법부 내 하나의 주장을 일축했습니다. 김 후보자 생각과는 별도로 인준안 통과는 여야 극한 대립 속에 김이수 헌재소장 부결건처럼 결국 이번에도 국민의당이 캐스팅 보트를 쥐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법률방송 석대성입니다.
네, 김이수 헌재소장 부결 사태 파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결 하루 만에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이 사퇴했습니다. 이슈플러스 김효정 기자 나와 있습니다. 김용헌 사무처장이죠. 오늘 사퇴 의사를 밝혔다고 하는데 내용도 형식도 어떻게 보면 아주 극적이에요.
네, 정작 임명 동의안이 부결된 김이수 헌재소장 권한대행은 현재 세계헌법재판회의 참석자 리투아니아에 있는데요.
네. 네.
김용헌 사무처장은 김이수 권한대행에게 전화로 사퇴 의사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유정 헌법재판관 후보자가 자진 사퇴하고 또 김이수 헌재소장 임명 동의안이 부결된 데에 대해 헌재 사무국 책임자로서 도의적 책임을 느낀다는 것이 사퇴의 변입니다.
네. 뭐 이유정 헌법재판관 후보자도 그렇고 김이수 헌재소장 후보자도 그렇고 사실상 뭐 청와대에서 낙점을 한 건데 어떻게 보면 엉뚱한 사무처장이 지금 유탄을 맞은 건데 청와대 반응 뭐 더 나온 게 있나요?
네, 청와대는 어제 국회 인준안 부결에 대해 무책임의 극치다, 국민 기대를 철저하게 배반한 거다라는 극도로 격앙된 반응을 보였는데요.
네. 네.
오늘은 조금 시니컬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네.
청와대는 오늘 오전 헌재소장 이제 어떻게 할 건지, 다른 후보를 지명해야 하지 않는지 등의 기자 질문에 다른 조치는 현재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네. 네.
한마디로 애써 지명한 후보가 국회에서 부결됐으니 당분간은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그냥 지금 이대로 가겠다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
네. 뭐 박한철 전 헌재소장 퇴임 이후 오늘까지 224일째 헌재소장이 공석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공석으로 있어도 괜찮은 자리인가요? 헌재소장이라는 자리가?
사실 법적으로 보자면 헌법재판소법상 헌법재판소장은 헌재를 대표하고 헌재의 사무를 총괄하며 또 소속 공무원들을 지휘 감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네.
헌법재판소는 최고법인 헌법을 다루는 기관으로서 입법, 사법, 행정의 3권으로부터 완전히 독립된 헌법 수호기관이기 때문에 이런 헌법기관을 대표하고 총괄하는 헌재소장의 국가의전 서열은 대통령과 국회의장, 대법원장에 이어 4위로 국무총리보다 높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건 말 그대로 법적인 지위고요.
네.
실제적으로는 권한대행 상태에 있어도 직무를 수행하는데 사실 큰 지장이나 영향은 없습니다.
네.
더 큰 문제는 지금의 헌재가 온전한 9인 체제가 아니라 8인 체제라는 겁니다.
왜 그게 더 큰 문제인가요?
네, 헌재 8인 체제도 헌재소장 공석 상태와 마찬가지로 8개월째 계속되고 있는데요.
네.
헌재가 법률에 대한 위헌 결정을 내리거나 헌법 소원 사건을 인용하는 경우 재판관 7인 이상의 출석 또 6인 이상의 찬성으로 결정합니다.
네.
찬성이 아닌 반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재판관이 9명일 때는 3명이 반대해도 인용이나 위헌 결정을 낼 수 있지만 8명인 상황에선 3명이 반대하면 결정이나 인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때문에 헌재의 결정 취지가 재판관 1명이 더 있고 또 없고에 따라 크게 왜곡되거나 훼손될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
네.
이 때문에 헌재는 양심적 병역 거부 사건, 또 한일 위안부 합의 헌법소원 사건 등 큰 사회적 파장이 예상되는 굵직한 사안에 대해서는 사실상 현재 손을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뭐 청와대가 언제까지 저렇게 기분 나쁘다고 모르쇠로 가거나 정치권이 무조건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고 있을 상황은 뭐 아닌 것 같네요. 잘 들었습니다. 박근혜 정권 시절뿐 아니라 이명박 정권 국정원에도 문화계 블랙리스트가 존재했던 것으로 국정원 적폐청산 TF 조사 결과 밝혀졌습니다. 블랙리스트에 오른 이들을 퇴출하고 탄압하는 방법은 직접적이고도 집요했는데 청와대가 직접 관여한 정황까지 드러났습니다. 먼저 어떤 인사들이 MB정부 블랙리스트 명단에 올랐는지 정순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정원 적폐청산 TF가 공개한 MB정부 국정원의 문화연예계 블랙리스트에 이름이 오른 인사는 모두 82명입니다. 먼저 문화계 인사는 작가 이외수 조정래 씨와 진중권 교수, 김명곤 전 문체부 장관, 민중미술가 신학철 씨, 탁현민 현 청와대 행정관 등 6명입니다. 배우 문성근, 명계남, 권해효, 문소리, 김민선 씨, 그리고 왕을 조롱하고 희화화한 왕의 남자에 출연한 이준기 씨 등 8명도 블랙리스트에 포함됐습니다. 문성근, 명계남 씨 등은 대표적인 이른바 친노 배우이고, 김민선 씨는 PD수첩 광우병 파문 당시 광우병 소를 먹느니 차라리 청산가리를 먹겠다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방송인으로 분류된 블랙리스트 명단엔 김미화, 김제동, 박미선, 배칠수 씨와 오종록 PD 등 8명이, 가수는 윤도현, 고 신해철, 김장훈, 안치환, 양희은 씨 등 역시 8명이 국정원에 찍혀 블랙리스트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가장 많은 건 영화계 인사입니다. 박하사탕 이창동, 올드보이 박찬욱, 미군기지에서 유출된 독극물에 의한 한강 오염을 모티브로 한 영화 괴물의 봉준호, 부당거래 류승완 감독 등 웬만한 영화 감독들은 다 블랙리스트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무려 52명이나 됩니다. 국정원 적폐청산 TF는 당시 관련 청와대 인사 등을 직권남용 및 정치관여 혐의로 수사 의뢰할 것을 국정원에 권고했습니다. 검찰은 국정원의 블랙리스트 수사 의뢰가 들어오는 대로 자료를 살펴본 뒤 기존 댓글 사건 수사팀에 맡길지 아니면 수사팀을 확대할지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법률방송 정순영입니다.
네, MB정권판 문화계 블랙리스트 얘기 더 해보겠습니다. 로인사이드 장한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장 기자, 앞서 리포트에서 전해드렸는데 블랙리스트에 이름이 오른 인사들을 퇴출하기 위해서 당시 국정원이 전방위적인 압박을 가했다고 하는데 뭘 어떻게 했다던가요?
네, 국정원 적폐청산 TF에 따르면요.
네.
당시 국정원은 자신들이 작성한 블랙리스트에 이름이 오른 인사들을 방송 프로그램 등에서 배제 또는 퇴출시키기 위해서 소속사를 대상으로 세무조사, 또 광고주에 대한 압박, 그리고 프로그램 편성 관계자 인사조치 유도 같은 것들을 말 그대로 전방위적 퇴출, 압박을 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네.
김제동 씨가 진행을 맡은 출연 프로그램 하차 지시를 담당 PD가 이제 거부를 하자 프로그램 자체를 폐지해버리기도 했습니다.
네. 소문으로만 떠돌던 얘기가 사실로 확인이 된 건데 청와대가 관련 내용을 직접 지시했다는 얘기는 뭔가요?
네, 당시 이동관 청와대 이제 홍보수석, 권재진 민정수석, 정인철 기획관리비서관 등이 국정원에 직접 이른바 오더를 내렸다는 것이 적폐청산 TF 조사 발표인데요.
네. 네.
권재진 민정수석은 좌편향 연예인의 활동 실태 및 고려사항 파악, 이동관 홍보수석은 KBS 조직 개편 관련 좌편향 인사 여부, 좌편향 성향 언론인, 학자, 연예인이 진행하는 TV 및 라디오 고정 프로그램 실태 파악, 정인철 기획관리비서관은 좌파 연예인 비판활동 견제 방안 마련 등이 있는데요.
네.
이제 청와대 수석들이 블랙리스트 작성과 실행을 수시로 지시했다고 국정원 적폐청산 TF는 밝혔습니다.
네. 뭐 요약하면은 청와대가 기획하고 국정원이 그대로 실행을 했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청와대의 이 같은 지시 이행사항에 대해서 이제 국정원은 VIP 1일 보고, BH 요청 자료 등의 이름으로 청와대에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네, 뭐 국정원이 이런 거 하라고 있는 조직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뭐 명백하게 직권남용에 해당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국정원 이제 개혁발전위원회는요, 관련 내용을 발표하면서 일단 원세훈 전 국정원장과 김주성 전 국정원 기조실장을 직권남용 등 혐의로 검찰에 수사 의뢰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네. 네. 네.
관련해서 아무리 청와대 수석이라지만 대통령의 지시나 묵인 없이 일개 수석과 비서관이 이제 국정원의 지시를 내릴 수 있겠느냐는 것이 이제 국정원 개혁위의 시각인데요.
네.
일단 국정원 댓글 사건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원 전 원장을 차치하더라도 상황이라고 불렸던 MB 큰형 이상득 전 의원의 측근으로 꼽히는 김주성 전 기조실장과 이동관 홍보수석 같은 이제 MB 정권 실세들에 대한 검찰 조사는요, 사실상 초읽기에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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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정원 적폐청산 TF 발표 내용, 이 블랙리스트가 다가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2013년 진선미 민주당 의원이 폭로한 이른바 국정원의 박원순 제압 문건의 실체도요, 이번에 확인됐는데 이제 해당 문건은 서울시장 제압 문건과 반값 등록금 대응 문건이라는 제목으로 국정원이 작성했습니다.
네. 네.
국정원은 좌파 정책 확산 제어라는 제목으로 이른바 대국민 여론전과 심리전을 독려하고 또 실행했는데요.
네.
구체적으로는 박원순 시장을 종북 좌파로 규정을 하고 또 어버이연합 같은 이런 보수단체와 함께 이런저런 대국민 여론전을 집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네. 뭐 블랙리스트도 그렇고 박원순 제압 문건도 그렇고 좌파, 좌편향 이런 단어는 뭐 빠지지 않고 나오네요.
그런데 이 박원순 문건, 이거 당시에 진선미 의원이 검찰에 고발했던 사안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검찰이 일단 수사에 착수를 하긴 했는데요.
네.
당시 검찰은 추모, 국정원, 사회팀장 등 관련자 4명을 소환 조사를 하지도 않고 문건의 글씨체와 폰트가 다르다는 이런 이유들을 들면서 국정원 생산품이 아니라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네. 네. 네.
한마디로 면죄부 수사를 한 건데요.
네.
국정원 적폐청산 TF는 박원순 제압 문건에 대해서도 정치 관여 등 혐의로 검찰에 수사 의뢰할 것을 국정원에 권고했습니다.
네. 뭐 이번에 이렇게 빼도 박도 못할 물증이 나왔는데 검찰 참 뭐 머쓱하고 민망하겠네요, 정말. MB 정권판 블랙리스트와 박원순 제압 문건 검찰 수사 어디까지 얼마나 치고 가는지 지켜봐야겠네요. 잘 들었습니다. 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법무부가 운영하는 출입국 심사 시스템이 세계정보기술서비스연맹 총회에서 2017년도 국제정보화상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42개 기관이 응모한 이상 심사에서 법무부는 민간과 공공 전 분야에서 최고 점수를 받았습니다. 법제처는 오늘 정부 세종청사에서 2017년 국민아이디어 공모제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접수된 514건의 아이디어 중 최우수상은 대전시민 김종국 씨의 외부장치용 자동차 등록번호판 반납사유 완화가 선정됐습니다. 김혜숙 법제처장은 공모전 아이디어를 적극 반영해 제도 개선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는 오늘 고려인과 중국 동포 4세 이상 성인 179명에 대해 2019년 6월까지 한시적으로 방문 동거 자격을 부여해 국내 체류를 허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그간 가족이 국내에 있어도 재외동포 자격을 얻지 못해 단기 방문 비자밖에 발급되지 않았습니다. 서울지방변호사회가 창립 110주년을 맞아 내일 강원도 홍천군 소노펠리체 컨트리클럽에서 나눔을 실천하는 사랑의 홀인원 자선 골프대회를 개최합니다. 서울변회는 행사 수익금을 불우이웃 돕기 등 공익적 목적에 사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9월 12일 법률방송 LAW투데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